안녕하세요. 시슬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슬생입니다. 여러분, 2025년 9월 1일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2배 상향된다는 뉴스 다들 들으셨죠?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하지만 혹시 이제 아무 은행이나 1억 원까지는 무조건 안전하겠구나라고 생각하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당신의 그 믿음이 어쩌면 소중한 자산을 한순간에 잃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1억 보호 시대의 진짜 의미와 99%가 모르는 치명적인 함정들을 지금부터 꽉 채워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팩트부터 정리하죠. 2025년 9월 1일부터 금융회사가 파산할 경우 예금보험공사가 보장하는 한도가 1인당 1개 금융기관별로 원금과 소정의 이자를 합쳐 1억 원으로 올라갑니다. 2001년 이후 무려 24년 만에 상향입니다. 물가 상승과 경제 규모를 생각하면 당연한 조치죠. 이번 개정안의 핵심은 은행이나 저축은행 같은 제1, 제2금융권뿐만 아니라 많은 분이 이용하시는 새마을금고, 신협, 농협, 수협 같은 상호금융권도 모두 1억 원으로 한도가 동일하게 상향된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첫 번째 함정, 모든 금융기관이 똑같이 보호된다는 착각입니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charter buses.
여러분, 보호 한도가 1억 원으로 같다는 것과 보호해주는 주체가 같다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국민, 신한, 우리 같은 시중은행과 저축은행들은 예금보험공사, 즉 정부가 보증하는 기관이 보호합니다. 하지만 새마을금고는 새마을금고 중앙회가, 신협이나 단위 농협, 수협은 각각의 중앙회가 자체적으로 조성한 예금자 보호기금으로 보호합니다. 법적 근거와 자금의 원천이 다릅니다. 물론 이들 상호금융기관의 자체 기금도 1억 원까지 보호해줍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예금보험공사라는 국가보증기관과 중앙회 자체 기금 중 어디가 더 든든하다고 느끼십니까? 이건 안정성에 대한 개인의 판단 문제입니다. 내 돈을 맡길 때 최소한 이 두 시스템이 다르다는 것은 명확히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함정은 더 치명적입니다. 바로 상품의 함정입니다. 여러분은 1억 원 보호가 은행 단위로 적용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상품 단위로 먼저 걸러집니다. 즉, 어은행이 보호 대상 기관이라도 그 은행에서 가입한 내 상품이 보호 대상이 아니면 단 10원도 보호받지 못합니다. 은행 창구에서 가입했다고 다 같은 예금이 아닙니다. 대표적인 비보호 상품이 바로 펀드입니다. 은행에서 펀드 가입하신 분들 많죠?
이건 실적배당형 상품이라 원금 손실이 가능하며 은행이 망해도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은행이 발행한 은행채나 양도성 예금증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많은 직장인이 월급 통장처럼 쓰는 CMA 통장, 이건 어떨까요? 대부분의 CMA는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CMA는 고객의 돈을 RP나 MMF 같은 곳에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투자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주 예외적으로 예금 보호형 RP를 기반으로 한 CMA가 있지만 금리가 낮고 거의 찾아보기 힘듭니다. 여러분의 CMA 통장 약관을 지금 당장 확인해보세요. 예금자 보호법에 의해 보호되지 않는다는 문구가 적혀 있을 확률이 99%입니다. 여기에 1억 원을 넣어뒀다면 해당 증권사가 파산 시 매우 위험해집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이 내 집 마련의 꿈으로 품고 있는 주택 청약저축은 어떨까요? 이것도 충격적인 사실인데 청약저축 역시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그럼 내 청약통장 돈은 위험한 거냐? 라고 물으신다면 그건 아닙니다. 청약저축은 은행 상품이 아니라 주택도시기금, 즉 국토교통부 산하기금으로 운영됩니다. 은행은 그저 판매와 관리를 대행할 뿐이죠. 그래서 예금보험공사의 보호 대상은 아니지만 사실상 정부가 직접 보증하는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는 한 가장 안전한 자산 중 하나입니다. 오히려 은행의 1억 한도와는 별개로 전액 보장되니 더 좋다고 볼 수도 있죠. 마지막으로 우체국 예금은 어떨까요? 우체국도 예금보험공사 소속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체국 예금보험에 관한 법률에 따라 국가가 그 지급을 전액 보장합니다. 1억이 아니라 10억, 100억이라도 국가가 망하지 않는 한 전액 보장됩니다. 이것이 우체국 예금의 가장 강력한 장점입니다. 자, 이제 1억 보호 시대의 진짜 전략을 말씀드립니다. 첫째, 기관을 확인하세요. 내가 거래하는 곳이 예금보험공사 소속인지 상호금융중앙회 소속인지 확인하세요. 둘째, 상품을 확인하세요. 내 돈이 예금인지 펀드인지 CMA인지 명확히 구분하세요. 셋째, 1억 보호는 원금과 이자를 합친 금액입니다. 1억 원을 완벽하게 보호받고 싶다면 이자까지 계산해서 9,500만 원 정도만 예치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진짜 부자들과 금융 전문가들은 절대 한 바구니에 모든 돈을 두지 않습니다. 2025년 1억 보호 시대를 맞아 우리도 더 스마트해져야 합니다. 어은행 예보 소속의 9,500, 비저축은행 예보 소속의 9,500, 시세마을 금고중앙회 소속의 9,500, 그리고 우체국 국가보장에 얼마, 이렇게 위험을 분산하는 것이 1억 상향보다 100배 더 중요한 자산 보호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스스로 공부하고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